내가 남자 여자 갈라져 싸우는 다른 거는 대부분 언급을 안 해요. 특히 예민한 문제를 신나게 싸우고 있는 거 대부분 언급 안 하지만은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게, 아 맞아, 궁금한 게 또 있어요 여러분들. 요즘 좀 시끄럽잖아, 전쟁 얘기 때문에. 북쪽에 그 양반이 떠벌떠벌떠벌 입을 터셔가지고 어떻게 잼민이들 관심 좀 있어? 과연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방송에서 하면은 유튜브를 뽑았을 경우에 썸네일이 나올까가 나는 궁금한 거야. 아니 잼민이들 난리 났더라고. 지금 틱톡 보면 진짜 비상사태야, 비상사태. 전쟁 나네마네 이런 얘기 계속 나니까 틱톡에서 또 뉴스들이 올라오는데 되게 자극적으로 올라와. 내용 들어보면은 남한이 우리 영토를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침입하시 전쟁하겠다 이건데, 타이틀은 김정은 전쟁하겠다, 불바다 만들겠다 이런 거 올라오니까 잼민이들이 그건 제목만 읽고서는 내일부터 전쟁한다는데 진짜예요? <laughs> 전쟁 시작하면 언제부터예요? 중학생도 전쟁하면 군대 가요? <laughs> 그 전쟁 나면 몇 살부터 끌려가요? 이러고 여자애들 여자애들대로 요즘 여성징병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여자들도 군대 가요? <laughs> 저 죽기 싫어요. 난리 났음, 난리 났음 진짜. 뉴스 많이 보는 게 틱톡에 그런 게 많이 떠. 내가 본 것 중에 진짜 웃긴 댓글은 그거였어. 틱톡에 그런 뉴스가 떴단 말이야. 이십 대 여성 중에 여성징병제를 찬성하는 여성도 꽤나 있다라는, 찬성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다라는 이제 그런 기사였는데, 거기 댓글에 틱톡 여자 잼민이들이 지들은 안 간다고 <laughs> 진짜 개빡쳐 있던데 진짜? 뭔 말도 아니고 그래도 되지 않을까? 언젠간 될 것 같은데 라는 사회적 분위기도 있고 군인 수가 점점 줄어든다니까 내가 찬성한다는 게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뭐 걱정 안 해도 될 게, 뭐 지금 댓글 열심히 틱톡에 저 죽기 싫어요 올리고 있는 여자 중딩 잼민이들, 너네는 당장 돼도 안 가. <laughs> 아 그리고 그 뭐냐, 만약에 당장에 전쟁 나면 어떨 것 같아요? 아 싫지, 당연히. <laughs> 당연히 싫지. 우리나라 존나 세긴 하지. 존나 센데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. 다 도망갈 것 같아. 인터넷 커뮤니티에 그 투표가 올라왔대요. 지금 예비군들 전쟁 나면은 어떻게 할 거냐. 다 도망간다던데? <laughs> 우리나라에 지금 그게 없어. 애국심이라는 게 없어. 옛날에는 막 근무운동이었고 막 우리 집에 있는 금 우리나라를 위해서 갖다 바쳐야지, 금이 빨대고 갖다 바쳐야지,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! 한국에 대한 애국심이 불텄는데 요즘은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전혀 없지 요즘은. 다 도망갈 것 같은데 진짜. 참전용사 대우를 많이 못해주긴 했어. 아 근데 이제 그런 의견도 많더라. 지금 육이오 참전용사분들한테 하는 거 보면은 목숨 고쳐서 나라 지켜놨더니 딱히 대우 안 해주잖아. 또 지금 군인들도 대우받고 있는 거 보면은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나라를 지키겠다는 마음이 안 들죠. 예. 내가 남자 여자 갈라져 싸우는 다른 거는 대부분 언급을 안 해요. 특히 예민한 문제를 신나게 싸우고 있는 거 대부분 언급 안 하지만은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게, 군인들은 욕하면 안 돼. 군인들 막 비하하는 분위기가 된 거, 그런 건 되게 잘못된 것 같아 진짜. 비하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무거워진다. 근데 이건 뭐 무거워져도 이거는 뭐 할 수 있는 얘기. 어, 당당하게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라에서도 좀 챙겨주는 분위기가 돼야 그래 나라 지킬 마음이 나지 않을까. 확실한 거 얘기할 수 있는 게, 여성징병제가 만약 되지? 유튜브에 그런 거 존나 늘어난다. 군대 썰툰. <laughs> 지금은 남자들밖에 안 보거든 그거? 근데 원래 썰툰을 보는 주된 시청자는 여자란 말이야. 날 괴롭히는 일진에게 복수한 썰! 뭐니? <laughs> 그런 거 군대 버전으로 나온다고 이제. 군대 썰툰? 야 조회수 개잘 나오겠다. 뭐 근데 확실한 건 우리 얘기는 아니다. 왜냐면은 적용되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릴 테니까.
Happy happy
형은 전쟁 나면 뭐 할 거냐고? 글쎄, 내 테슬라는 잘 숨겨놔야죠. 에스유브이가 아니라서 차를 뺏기진 않는다. 전쟁 나면 차 다 뺏겨요, 에스유브이들은. 내 주변에 그 지방에 모는 사람이 있거든요. 샀다고 좋아하는 친구한테 너 그거 전쟁 나면 차키 차 안에 놓고 내려야 된다고. <laughs> 애초에 지방인이 디자인이 군용 차량으로 디자인된 거거든. 일 순위로 뺏긴단 말이야 그거. 지프요? 당연히 가져가지. 그런 거 우선순위로 가져가지. 테슬라? 테슬라 마지막까지 안 가져갈걸? 조금만 맞아도 불 활활 타오를 텐데 그거. 전쟁 중에 뭐 전기 뭐 충전하고 있을 거야? 어? <laughs> 여섯 시간 충전해야 되는데? 뭐 베스트는 전쟁이 안 나야죠. 예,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열심히 해야 돼요. <laughs> 아직 아직 돈 덜 벌었어. <laughs> 장점별 직업 추천. 기억을 못하고 다 까먹음. 부장님. 월급 루빵 잘함. 국회의원. <laughs> 서있는 건 싫어. 신생아. <laughs> 긍정적이고 집에 돈 많음. 스윙스 팬카페 회장. 매사에 긍정적임. 광대. 인생의 자극점이 낮음. 헬스 트레이너. <laughs> 아, 자극이 잘 오니까 변비 없음. 서울 부산 고속버스 기사님. 안 친해도 말 잘함. 올리브영 직원? 신천지 전도사. 다 존나 골 때리네. 아, 개웃기네.